여기는 작년에 친환경, 친환경 무농약 감자를 심었던 곳입니다. 작년에 감자를 심어서 너무 고생하고 힘들어서 올해는 모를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모내기는 기계가, 기계화 되어서 쉽게 할 수 있지만 밭작물은 손이 많이 가고 농기계가 확보가 안 되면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모 심으려고 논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모내기는 기계가 잘 되고, 그리고 또, 어, 타작, 그리고 판로 모든 게 농업에서 적극 지원해주고 잘 되기 때문에 예, 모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수확은 감자가 좋을지 모르지만은 어, 논농사는 훨씬 수월하고 판로가 정확합니다. 작년에 급식도 없고, 급식, 급식도 없고 해서 상당히 힘들었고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올해는 어, 여기 모내기를 해서 수확이 얼마나 나올지 기대됩니다.